오늘 행사는 그 재일민단하고 보은군 협회 소속 그 팀들하고 해서 친선 경기 겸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즐거운 게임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경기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제5회 보은군 체육회장배 야구대회 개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보은야구 소프트볼협회 사무국장 정현수입니다. 화창한 날씨 속에 대회를 빛내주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및 선수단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스포츠 교류 협약을 맺고 본대회에 참가하신 재일본 대한민국 민단 와카야마현 지방본부의 레드타이거즈 선수단 여러분께도 특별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제5회 보은군 체육회장배 및 보은군 야구 스포츠협회장배 야구대회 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내빈 및 선수단 여러분께서는 뒤로 돌아서 전광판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은군 야구 스포츠볼협회 윤갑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재일본 대한민국 민단 와카야마현 지방본부 손문민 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레드타이거즈 야구단 이시이 다케시 총감독님 참석하셨습니다. 송용호 보은군 야구 스포츠협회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보은 파이터스 야구단 손용환 감독님 참석하셨습니다. 선수를 대표해서 이재훈 선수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회장님
제5회 보은군 체육회장 및 야구 소프트볼 협회장배 야구대회에 참가하려고 합니다. 2018년 6월 2일 선수대표 이재훈.
다음은 심판을 대표해서 김진우 심판이사께서 선수가 있겠습니다.
윙구 하나 들어온다.
좋아 좋아.
카트라도 해, 카트라도 윙구 들어오면. 너 나와! 영호! 너 나오라고!
야, 4번 타자 누구야?
오케이가 제일 빠르잖아.
어?
저기 슬라이더로 빠지니까 어떻게 갖다 대어줘,
잘했어.
이어서 보은군 야구 스포츠협회 윤갑진 회장님의 대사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 제1본 대한민국 민단 와카야마현 지방본부 단장을 맡고 있는 손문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선 제5회 보은군 체육회 장배 야구대회가 이렇게 성대하게 개최된 것을 먼저 축하드립니다. 우리도 이렇게 훌륭한 야구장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야구단 스포츠를 통해 일본과 한국과 재일 동포의 교류가 깊어진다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대회 우리가 참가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신 보은군 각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선수단 여러분한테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고 우리 저의 인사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